안녕하세요. 당진땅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송악읍 고대리 당진현대제철소 앞에 세필지 임야를 소개하겠습니다. 면적은 273평인데 도로 포함 세필지 다 구입하셔도 되고 137평만 하셔도 되는데 137평만 하신다면 안쪽에 있는 토지부터 매매합니다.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왔으며 앞에 현대제철이 있으며 뒤쪽으로는 원룸주택단지와 농림지역으로 석문산단 인입철도가 들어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므로 회사 사무소를 지으시거나 상가를 지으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당진땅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